Ah there's it Whether Okay do don't Okay One, two, three it Okay Oh good One, two, three Okay We were talking to the sunset Throwing dreams against the wall I know none of them are stuck yet But I bet it on you, honey Oh, I would risk it all These days, these nights I'm changing Mama, my, my, my mind Is set on you I'm not afraid To say it To say it's true oh, wow. 이뻤지 아빠? 응? 아빠 지금 라벤더야 너무 더 좋은데 그러니까 날이 좋으면 꽃 어. 진짜 종이도 많아더 이뻤을텐데 설정에도이뻐 저쪽도 가보자 아빠 옷이 라벤더야 어향 <laughs> 좋아? <laughs> 냄새 맡아보세요. 콜다 이게 돌리면은 어느게 나와. 아 좋다. 오. 상큼해. 어 그런데 진짜 좀 특이하다. 예뻐. 뭐지? 어. 좋아 같아. <laughs> 최고의 칭찬이지. 좋아 같아. <웃음> <웃음> 어. 우 좋아 같다. <같아. 웃음> <laughs> <laughs> 원래 이렇게 이쁘구나 나 이렇게 바뀐거 처음 봤어 요와 <목소리> 진짜 꽃힌거 진짜 처음 봐이 <목소리> 캘리포니아 <목소리> 파티래어 <목소리> 우와 엄청 예쁜데 여기, 여기, 한번 서보세요. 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이쪽이, 거기판말 때문에 안 예뻐요, 거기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비가 많이 오네. 그래서 오늘은 구경할 수가 없어요, 다른 데는? 아. 갈 수가 없어요. 응. 네, 네. 네. 어, 마셔. 그거, 그거. 어, 뭐 마셔? 그만 그만. 어? 뭐 1,500원 파트로 솔티드아 레몬은 치킨. 콘. 오픈했어. 어. 예. 네. 파트로 콘르마지 아니면 이거 콘? 이것도 인기래. 어느 거? 이거. 이거. 콘? 어. 에이 콘은 근데 너무. 너무 다, 콘이야? 달달것 같아. 음. 디아볼로? 살시치아. 마르게리타 먹어. 마르게리타하고. 응. 음. 이거? 커트로. 아, 아 근데 치킨? 여기가 치즈가 유명하니까. 응. 음. 마르게리타 아니면 디아볼로 하고 커트로는 어. 기본으로. 그래? 기본으로 하고. あマルゲリタとカッテロポルマジや。<music> 저거 뭐야? 티어터? 이거 어. 뭐 영화가 있나 봐. 갑자기 올네 아, 진짜 많네. 나둘셋 오케이. 야 <목소리도> 와, 그래도잘 만들어 놨다, 정원도 <목소리도> <목소리도> 한 촬영. 추워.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여기서 시, 사진 찍으라고 이거 해놨구나. 여기 뭐 각도가 좋아요? 아저 하트. 하트를 찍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런던 버스래. 여기서 이제 브레퍼 같은 거잖아 아. 오, 저거 봐. 넘어지는데 잡고 있는 거야 어. 그 그러니까. 아, 이거 또, 한하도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이거 또, 이거 또, 이 또, 이거 이야이 또, 또, 이이 아 여기 앞으로 나와보세요 나와봐 하하하하나둘셋 <laughs> 오케이 오빠도 찍어봐 오빠도 찍어봐 아니야 아니야 난 안맞을거같아 아 너무 귀 <laughs> 아버님한테도 겨우 맞는데 영문체험이야 응. 하 동아나라네, 동아나라. 동나야 I c o u a I n t w a n Only in h e h e r t will she ever know Put me in the corner like a r t o t r me i t e r u m m I l i in the air like s u m e r s e l Okay I like to t m i e She never looks b r y a w a k n it g e k I t h o w h o l d over? 되게 크다 <laughs> 근데 신부는 이런 거 보는 것보다 이렇게 숲속에 산책하는 게더 좋더라 숲속에 너무 잘돼 있어 이 조경이나 뭐 이런 거를 너무 잘 해놨어 강성은 목재용으로 많이 썼어요. 아... 여기서 일본에서 원래 니기다 소 니기다 소나무라고 그러는데 그때 병충해는 강한데 음... 그 목재용으로는 아주 뭐워요 니기다 소나무 우리나라 소나무가 붕강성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제번나무 이거 많이 봤는데? 이거 벚나무.. 어. 번나무야아 여기 도 이탈리아에서 벚아이는데벚꽂 때만 가서 보니까 뭐모르지 아~~, 아, 네. 아, 아, 아뭐 니시하초매 네? 아아 니시하초에 이이 하초에서 어. 내려야돼요 어. 하초메 어. 맞아 되게. 이렇게 해서 결정현정 안되네 Me in the air like a summer I, I don't wanna mind like a floodlight. I don't wanna room with a locked door. Send me inside like a firefighter. Hug me like a bear with your full force. She never look frightened. You never look away when it gets dark. Come on, bye love. 저기 안에 자리 있긴 한데 뭐 먹을까? 난 라떼 한잔 먹을게 아버님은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니면 저... 어, 라떼? 그럼 이거 라떼? 이거 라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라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라떼? 이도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게 라떼? 이거 라떼? 이 이거 뭐야? 이거 있어 이거 이거 뭐이 똑같이 라떼 다른 사이응 호떡 호떡 사이즈는 레귤러 사이즈 나오지 응레귤 사이즈 쪄있거 우유 들어간 거 드실 거 아니면 그냥 그냥 커피 드실 거예요 그 커피 그냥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같거 호떡에 호떡 사이즈 레귤러 사이즈 프라이저 응프라저근빈즈빈즈는라이 고소한 거, 고소한 거 어. 드실 거야. 아, 지금 먹을까? 아빠 니 거? 블렌딩이 좋으실 거야, 아 어, 블렌딩도. 블렌딩. 너는 이제 어. 신, 그, 좀 산미 있는 걸로 먹을까? 어. 싱글 오리진이고이 이거. 콜롬비아. 콜롬비아. 예. 소떼 세임 사이즈. 응. 벤츄스피스버떼 아 여기서 비 소울 수 있대. 블랜드? 그러면은 난 브라질. 브라질이. 예. 아이 2,100. 아이. 아 가로. 아이 어 보시고 너무 쓰다 그러면 그때 설탕 드세요. 어, 맛있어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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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설탕? 이거. 어, 그러면은 갔다가 다시 오죠. <몬도> 어, 이거 가야 가야아요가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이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요. 가야아요리 맞아요. 가야리 맞아 어, 가야리 아야아요가야아아요아요가아 하이 아야아요 아이스마막 <놀라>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아이스 래 아이. 스 아이스? 어, 비 아이스. 아 아이스. 네. 우리 시간이 오래 걸려. 좀 먹이 무슨 아들이. 눈 성게야. 성게야. 이게 부드럽고 아 맛있어요. 성게알이야? 예. 아 네. 맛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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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또 싸게 파네. 아. 지금 또 할인하나 봐, 지금. 지금 군때 내가 마라탕 어. 사주거든. 지금 뭐 할인. 떨이로이로 파나 봐요. 어쩜 아, 여기가 포인트구나. 오, 좋아. 하나, 둘, 셋. 오케이. 始めようさ、音に身を委ね。体しゅって感じて take it easy. 力抜いて今日だけ break free. 踊ろう、歌おう、祝おう。everything's alright.